네, 안녕하세요. SB에듀스톡 에스비입니다. 오늘 저희가 알려드릴 종- 것은 지지와 저항 그리고 추세선에 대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네, 아마 그 이거를 많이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일단 주식을 좀 처음 접해 보신 분도 저희 방에 계신 것 같아서 한번 지지와 저항, 추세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한번 무료 강의를 드리는 게 어떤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지와 저항은 어, 주식을 많이 하시던 분들은 꽤 많이 알고 있고, 그리고 모르시더라도 어, 여기서 여기서 많이 다시 오르던데, 그리고 여기서 많이 떨, 떨어지던데 라고 많이 느꼈, 느끼셨을 겁니다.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만큼 더 강력하게 어, 좀 써먹을 수 있는 것, 것이고, 그리고 요게 좀 학습이 되어야 저희가 향후 이제 매매를 할 때 어, 지지와 저항을 꼭 활용을 해서 매수를 하고 또 매도를 하는 그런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럼 한번 차트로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보통 거래 대금이 가장 많은 종목들을 저희가 그 안에서 선, 선정을 하는데요. 하지만 뭐 이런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포스코홀딩스 이런 무거운 종목들을 좀 제외를 하고, 두산로보틱스는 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스킵을 한다면 뭐 영풍제지 뭐 이런 애들이 있겠네요. 이번 영풍제지 한번 보겠습니다. 영풍제지. 얘의 지지와 저항은 어디, 어디냐? 자, 얘가 딱 여기서 지금 박스권이 보이시죠? 그러면은 여기서 어, 차트를 선을 맞고 다시 오른 구간이 어디냐? 아, 여기 보이시죠? <clears throat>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 그어줍니다. 사만 사천백 원. 자, 그리고 어딜 제일 맞고, 많이 맞고 떨어졌냐? 이 구간이죠? 보이시, 보이시죠? 네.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이런 지지와 이탈을 확인하시면은, 자, 이, 이날 자, 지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오르죠? 맞고 떨어집니다. 맞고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봤을 때, 어, 여기는 확실한 저항 구간이네 라고 해서 다시 제가 지지를 기다립니다. 자, 지지. 네, 왔습니다.
와서 매수를 했다면 다음날 매도, 다음에 그날 다시 지지구간이 왔습니다. 매수. 그런 다음에 기다렸다가 이쯤 와서 다시 매도. 자, 그러면 한 번 수익이 얼마냐 음. 라고 봤을 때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줬네요. 자, 그러면 한번 다른 종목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무런 종목들만 이렇게 지그재그로 한번 봐서 엘엔에프, 엘엔에프라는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추세도 한번 말씀드리기도 좋겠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구간. 자, 지지 보이시죠? 이 구간. 네. 지지 그리고 저항. 자, 여기 저항 나왔네요. 이 구간. 자, 그러면 우리는 요 이쯤 도달하면 매수, 이쯤 도달하면 매도. 자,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오지 않았습니다. 자, 이럴 때는, 어, 어느 정도 수익을 줬다라고 하면은 떨어질 때 그냥 다시 매도를 합니다. 그럼 한 번 할 때 얼마냐? 한 번 할 때 약 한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주게 됩니다. 자, 그럼, 그러면은, 아, 이건 너무 길고 한번 짧게, 짧게 봐줘 라고 하면은 한번 짧은 구간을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지지와 여기는 저항이 여기, 여기 맞네요. 저항 있습니다. 확인했고, 저항을 확인했고, 지지를 확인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 지지가 왔을 때 매수를 하면 매도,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지지와 저항을 화-, 활용만 한다면은 여기서 주는 수익도 약 한 십 퍼센트 수익을 주게 됩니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파워로직스. 파워로직스. 아, 이건 좀 슈팅이 많았죠? 그러면은 자, 우리는 요 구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지지 여기죠? 보이시죠? 그리고 또 여기가 저항. 아, 근데 얘는 지지와 저항이 오지 않, 않았네요. 지지에서도 크게 오르지도 않았고, 그렇다면은 두 번째 저항, 낮은 저항이네요. 그리고 보시면은 자, 지지를 했습니다. 또 다시 지지 구간이 왔죠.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이탈, 손절. 이렇게만 확인을 하셔도 어, 어느 정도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매매법입니다. 자, 그러면은 추세선은 무엇이냐? 추세선은 한번 저희가 개미들이 많이 지금 신음소리를 내고 앓고 있는 에코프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구간을 한번 볼 텐데요. 이게 추세선입니다. 자, 추세선은 어떻게 그려요? 자, 추세선은 고점들을 쭉 있다 보니까 나오는 게 추세선입니다. 그러면은 이 추세선을 맞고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추세가 나왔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그런데 여기서 추세를 이탈했습니다. 이탈을 해서 마감을 했네요. 여기, 여기서는 확실히. 그러면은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합니다. 매수를 하면 슈팅, 슈팅 이런 식으로 꼭 한 번의 슈팅 정도는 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무, 아무거나 한. 이건 지금, 지금, 어, 완전 떨어지고 있죠? 네, 그럼 한번 우리 아직 요건 추세를 이탈하지 않았으니까 이런 것도 추세 이탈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여기서 지지, 저항, 아, 얘는 이렇게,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저항 맞고 떨어졌는데 여기서 이탈을 했죠. 슈팅. 뭐 아까 제가 처음에 그렸던 요 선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요 선도 활용하시면은 자, 추세 이탈 시 어느 정도 슈팅 활용하시면 되고, 에코프로니까 이거는 보지 않겠습니다. 아, 추세선 애들도 한번 보면, 자, 이런 것들 제가 있죠. 그 다음에 이탈했을 때 등 이런 것들이 어, 이런 것들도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그런 매매법이기 때문에 그만큼 강력합니다. 누군가가, 그러니까 주식을 하는 사람들 모두가 이런 것들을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다 보니까 이런 기회가 온다라고 하면은 오르는 게 당연한 어, 패턴이고, 다만 우리가 이제 보는 것들은 이 안에서도 그러면 어떤 종목, 자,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어떤 종목을 택해야 하는가. 자, 저희는 종목을 택할 때 무조건 어, 급등을 했다 이렇, 이렇다고 해서 저희가 종목, 그 종목을 선정하지 않습니다. 네, 이런 것들은 어, 어느 정도 좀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기는 저희가 싫어서 이런 것들은 저희가 이제 유료 강의를 나중에 일기를 할 때 그때 한번 저희가 어, 짚어드릴 거고요. 현재 저희가 지금 나가고 있는 그런 종목들도 그 안에서 저희가 항상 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음, 약 한 십 년 정도 주식을 했고 그 안에서 이제 어, 매매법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했습니다. 그 공부를 하면서 수익이, 수익이 실제로 났고, 그리고 이쯤 되면은 한번 사람들에게도 한번 이 매매법을 알려드리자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만들었습니다. 네, 저희가 일기를 시작할 때 지금 시월, 시월 이번 주 오늘이 시월 칠일인데요. 시월 사일이었나? 이때부터 저희가 음, 본격적으로 저희가 홍보를 좀 했습니다. 홍보를 해서 현재 지금 카카오톡방에 세 분 정도 오셨고, 저희가 일 기는 열 명 정원으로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이 열 명을 보시고 저희가, 저희의 관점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고, 그리고, 음, 저희는 어, 리딩방이라기보다는 저희가 알려드리는 타점, 그리고 매수하는 관점 이런 것들을 좀 알려드리고 졸업을 시켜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네, 하지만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내 시드가 뭐 천만 원이다, 일억이다, 뭐 십억이다 이렇게 하-, 하시더라도 꼭 백만 원으로 매매 따라해보기. 요거를 최소, 최소 삼 개월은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매매법을 알려드리더라도 이게 본인한테, 본인께 되지 않으면은, 어, 수익이 저희만큼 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저희도 백만 원 계좌를 생성할 예정입니다. 일기 때. 그러면은 요 백만 원을 계-, 계-, 계좌를 가지고 얼마나, 어, 내가 수익을, 어, 잘 냈는지 못 냈는지, 내가 반성할 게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좀 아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같이 백만 원으로 한번 시작을 해서 그러면 일기가 끝날 때쯤, 어, 내 계좌가 어떻게 되었는지 그런 것도 실시간으로 한번 공유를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기대를 부탁드리고, 아마 일기가 한 뭐 한 달, 두 달 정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최소 백오십만 원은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무료 강의 봐주셔서 감사하고, 네, 그리고 또 푹 쉬시고요. 네, 또 다음 주 월요일은 휴장이죠. 네, 화요일 날 뵙겠습니다. 네, 이상 에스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